난춘 어, 들려드렸어요. 어, 이 노래를 선곡한 어떤 이유가 궁금해요. 첫 곡으로 굉장히 본인에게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음.
음.
어 되게 이제 슬슬 봄을 맞이하는 시기이기도 하고 뭔가 봄이라고 하면은 어떤 사람은 되게 뭔가 되게 신나고 뭔가 생기가 넘쳐나고 되게 그런 이미지일 것도 같은데 저는 봄이라고 생각했을 때 딱히 그렇게 긍정적인 계절은 아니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
어.
그래 가지
어린 나이에 이런 생각하기 쉽지 않은데.
아 뭔가 약간 개인적으로 상실에 대한 좀 여운을 많이 가지는 편이라 뭔가 '지난 해가 끝나버렸구나.
어. 어. 음.
뭔가 또 다음 해를 맞이해 버렸구나.'
음.
약간 이런 느낌을 좀 많이 가지고 있어서 되게 이 가사 안에 그럼에도 살아가자라는 말 때문에 한번 저 자신한테도 혹은 여러분한테도 "올해도 잘 살아보세."
음.
약간 이런 느낌으로다가
<laughs> 아, 갑자기 이런 어떤 신토불이적인 어, 갑자기 아, 경청하다가 갑자기 아, 잘 살아보세요 이렇게 나오니까 알겠습니다.
예.
어, 사실 상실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신다고 그랬는데 아까 대기실에서도 얘기했는데 어, 최근에 그 체크카드 상실하셔가지고 어.
아.
아, 그래서 상실에 대한 생각 많이 할 수밖에 없는.
이게요.
<laughs> 어.
이렇게 또 아 사무치는 게 이 옷이 있잖아요.
예.
오늘 공연하려고 샀거든요.
예.
공연 때 입으려고. 근데 이거 산 날 딱 잃어버렸어요.
<laughs> 어, 되게 안타까워하실 때 목소리 더 커지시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지금 거기에 민증이랑 카드랑 다 있어 가지고 이제 지금 민증을 발급을 했는데 아직 오진 않아서 지금 사회적으로 좀 죽어있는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살아가자 뭐 이런 메시지를 어, 첫 곡에 이제 담았어요.
예. 이제 아니 그냥 평소에 집에서 혼자 이제 맥주 하나 사 놓고 이제 그냥 애니 보면서 좀 사는 게 낙인데 이제 민증이 없으니까 술을 못 사요.
어, 네. 음. 음. 네. 어, 대신 좀 술 좀 오늘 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좀 사주시고.
예.
아, 네. 안타까운 소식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하게 됐어요. 어, 그래서 근데 제가 그 상실에 대한 좀 진지한 얘기를 하면은 제가 오늘 그 초콜릿에다가 제 필체거든요.
예.
네, 세 팀의 가사를 이십 개씩 이제 다 적었는데, 어, 근데 그렇게 해야 여러분의 음악 세계를 좀 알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적란운의 음악을 보면은 아, 이게 어린 친구들이 할 사고가 아닌데 이게, 어, 세상에 많은 불만이 있어요. 어, 많은 불만들을 아름답게 승화시키고 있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거든요. 가사 자체가. 어, 그러니까 가사들은 둥글둥, 가사의 시어들은 둥글둥글한데 그게 모였을 때 날카로운 부분들이 좀 있어서 그래서 아, 평소에도 저렇게 상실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고 사는구나. 그래서 아, 저렇게 귀엽게 생긴 친구가 어, 얼마나 인생의 풍파를 많이 겪었는지 어, 모르겠지만 어, 어떤 그런 것들도 사실 커버곡을 선택할 때도 그런 기준에서 드러나잖아요. 어, 그래서 첫 곡, 어, 난춘 잘 어, 들었습니다. 두 번째 노래로 이제 꿈보다 더라는 곡을 선곡을 했는데 어, 이것도 한번 이유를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